안녕하세요, 삼천지입니다. 일주일 전에 다탄에 농약을 했지요. 제가 일주일 후에 지금 왔습니다. 왔는데 오, 다 이 고랑에 보시면 보이죠? 색깔이 풀약 한 대는 이렇게 맛이 갔습니다. 요건 안 한 거고, 이쪽에 고랑 보이시죠? 일단 농약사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것을 해봤는데 그래도 죽었으니까 위안을 삼습니다. 오늘도 하러 왔는데 다음에 해야 되겠어요. 요거는 제가 심은 나무고요. 다, 다, 네. 네, 다 죽었습니다. 이상 삼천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